모든 신병들은 부푼 가슴을 안고 자대에 도착한다. 그러나 모든 병사가 부대에 원만하게 적응하는 것은 아니다.
어머님께, 어머니, 드디어 저도 2년 동안 복무할 자대에 왔습니다. 너무 걱정은 마세요. 여긴 전국에 준수하고 마음씨 착한 청년들이 모여있는 멋진 곳 같습니다. 아들도 어서 어엿한 부대원으로 자리 잡고 싶습니다. 사랑합니다. 필승!
넌 관심병사다.
신병.
네, 이병 전민구.
너 관심병사라며.
예, 그렇습니다.
나 우리 부대 악마 상병 로키다. 짐 정리는 알아서 해라. 10분 후에 검사하러 온다. 지옥에 온 걸 환영한다. 야, 관심병사!
예, 이병 전민구.
나 밥 먹으러 갈 테니까 여기 있는 거 작업 다 해놔라.
예, 알겠습니다. 끝이 보이지 않는다. 나는 버림받았다. 아무도 나를 찾지 않는다.
오늘은 널 위해 선물을 준비했다. 바로 식조도움이란 선물을. 너의 청결함을 시험해보마.
엄마가 번호를 바꿨다.
내 녀석은 정말 바보 멍청이로군.
야, 너 관심병사야. 넌 아무것도 할 수 없어.
난 아무것도 할 수 없어.
그들을 소집해.
포기하지 마. 넌 관심병사가 아니야. 넌 사필용일 뿐이다.
사필용?
사랑이 필요한 용사.
당신은?
상병 토르.
그에게 사랑과 관심을 줄 영웅들이 필요해.
내가 널 도와준다.
당신은?
일병 헐크.
아니, 새로운 신병심을 이렇게 어지럽히다니.
헐크 일병님이
변신한다! 잘한다!
사랑이 가득한 모습으로 변신하셨어!
헐크가 정리한다.
오, 헐크님이 정리하신다.
감사합니다.
헐크는 널 사랑한다.
너도 할 수 있어, 사필용.
내가 할 수 있다고?
난 병장 아이언맨. 식조의 천재지.
You can do it, man. You can do it. You can do it. Oh, you can do it. 와, 깨끗해! 아, 나도 할 수 있다! I can do it! 나도 할 수 있어! 우와, 할 수 있다! 우와!
완벽해. 이런 최고의 식조는 처음이었어.
아, 병장님!
해낼 줄 알았어.
아, 병장님, 소성병님, 허리병님, 여러분들 덕분에 훌륭한 병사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 그렇지 않아. 넌 더 이상 훌륭한 병사가 아니야. 훌륭한 히어로지. 이 방패를 받아라. 너는 앞으로 히어로가 되어 우리들과 함께 어려움에 빠진 신병들을 도와주는 거다.
모든 병사가 부대에 원만하게 적응하는 것은 아니다. 때로는 더 많은 관심을 주어야 할 병사들이
야, 신병!
이병 송기욱.
있다.
너 관심병사라며?
저도 잘할 수 있습니다.
신병 주제에 잘할 수 있다고? 건방지. 그럼 이것부터 정리해봐.
도움이 필요한 병사들이 있을 때
고개를 들라, 신병. 너도 할 수 있다.
넌 누구냐?
나는 신병들의 히어로
그들이 있었다.
이병 아메리카!
군벤져스.